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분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고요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뻐게 여기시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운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다툼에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네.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환란해서 보존하느니라 겨혼 <목소리도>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목소리도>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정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랴 자기는 자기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갔느니라. 싸울 나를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21장에서 반복되는 것은 딱두 구절밖에 없습니다. 9절 그리고 19절인데요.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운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이라 다툼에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이라 그래서 요즘 남자들이 자연인으로 많이 돌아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자, 21장에서 어, 다 각기 따로 어, 한 구절 한 구절 다른 의미를 이두 구절만 반복되고 다 다른 의미를 품고 있는데 오늘 살펴본 말, 말씀은 예, 딱두 절만 살펴보겠습니다. 2절 말씀, 3절 말씀인데요. 자, 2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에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제가 20장에서 정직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생각할 땐 정직한 것 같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그렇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속까지도 꿰뚫어 보신다. 깊은 곳까지 다 통달하시기 때문에, 우리 속에는 있 것을 다 드러내신다. 그래서 우리가 정직하지 못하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거의 날마다 드러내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옳은 삶을 살고 있다. 내가 잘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착각을 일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 정말 옳지 못한 삶을 내가 살아가고 있는데도 모르고 있는 경우가 태반이고요. 사실 우리는 날마다 자신을 속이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아, 신앙생활이 뭔가 하는 것은요 자기를 향한 사기 행각을 멈추는 것입니다 자신을 속이는 행위를 멈추는 거예요 말씀에 비추어서 하나님 앞에 내가 딱직면하해서 자신을 속이는 그 행위를 자신을 향해서 하는 그 사기 행각을 멈추는 것이 진짜 신앙생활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고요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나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을 제사 드리는 것보다 더 기쁘게 여기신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공의와 정의는 정말 중요합니다. 성경에서 공의와 정의에 관해서 정말 수도 없이 등장합니다. 이스라엘이 왜 망했죠? 공의와 정의를 버렸기 때문에 너희들이 공의와 정의를 싫어하고 버렸기 때문에 나도 너희를 싫어하고 버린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바벨론을 멸망시키시고 칼에 죽게하시고 포로로 끌려가게하셨습니다. 아, 호세아, 예레미야, 이사야, 뭐 에스겔 다 너희 왜 공의와 정의를 던져버렸냐 계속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그거거든요. 그래서 이 공의와 정의는 사실 나를 살게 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나를 죽게 하는. 망하게 하는 것이 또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어, 특별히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을 어, 하나님께서 제사하시는 것보다 더 기뻐하신다. 하나님께서 제사를 싫어하신다는 말씀이 성경에 또 되게 많죠. 나는 제사를 원치 않는다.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 나는 이내를 기뻐지 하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한다라는 말씀도 있고요. 나는 선을 행함과 나눠 주기를 원하지 그것을 기뻐하지. 제사 드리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진실을 원한다. 그런 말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신다.라는 말씀이 너무도 많이 있죠. 우리에게서 그토록 제사를 명하셨지만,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로마서 12장 1절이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3절 말씀, 2 1장 3절 말씀을 읽는 순간, 로마서 12장 1절, 삶의 예배. 영적예배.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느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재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어, 제리 버리치즈가쓴 1mm 미리씩 자라는 날마다 1mm 미리씩 자라는 신앙 믿음이라는 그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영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하는데요. 어느 날요한1서 2장 6절 말씀을 우연히 읽게 됩니다. 요한1서 2장 6절 말씀이 뭔가 하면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그의 안에 산다. 예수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예수님이 행하는 대로 어, 나도 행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읽게 됩니다. 그 사람은 어, 과속, 난폭 운전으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구절을 읽는 순간 아, 예수님 안에 살면 예수님이 운전하는 대로 나도 운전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이 구절을 자동차 계기판 앞에 딱써 붙이게 됩니다. 그때부터 과속 운전이 줄어들고 난폭 운전이 줄어들고 정말. 제대로 운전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구절을 자기 모든 삶에 다 적용해 나갑니다. 나중 이 사람이 어떻게 되었는가? 인간 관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는 법을 가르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는요 말씀 읽고 동의하고 끝내 버리죠. 절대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지 않습니다. 기도하고 그냥 끝내 버리죠. 기도했으면 기도한 대로 살아야죠. 기도했으면 집에 가서 싸우지 말아야죠. 사실 우리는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신앙생활할 때가 너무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신다. 차라리 나는 너희들이 드린 제사를 안 받겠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아, 로마서 1 2장2절에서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것은요, 이런 의미입니다내 자아를 예짜를 계속 죽인다는 것이고. 내 세자, 즉 예수 그리스도가 살도록 내 속에서 살도록 계속 만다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고 예수님이 내 속에서 살수 있도록 계속 만들어야 됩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 할수 없습니다. 주님이 내 속에 대신 살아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라고 강구하고 나가고 그리고 정말 말씀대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내가 사는 길이고 내가 복을 받는 길이다. 것입니다. 자문에서 말하든 신약에서 말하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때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하시지 그냥 형식적으로 신앙생활한다고 축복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삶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 삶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행할 수 있는 자가 결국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고 하나님께서 살게 하시고 영생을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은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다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무대입니다. 하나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살아가기를 애쓰는 자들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사랑하는 우리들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주시고 참으로 기뻐하시는 복된 사람들 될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